안녕하세요.
7,000원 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놀러 가요.
네. 자, 포인트에 왔습니다. 자, 오늘 온 곳은 작년 여름에 많이 보여드렸던 도보 포인트예요. 오늘은 벵에돔 낚시를 해볼 건데요. 오늘 날씨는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기온이 지금 12도, 해수 온도는 그렇게 차진 않을 것 같아요. 겨울 벵에돔 마리수로 낚이는지 포인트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가시죠.
Come on!
낚시하는 걸 보고 있는데 조사님이 밑밥을 치면은 시커멓게 지금 잡어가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지금 벵에돔이 얼굴이 비치고 있네요. 빨리 채비해서 벵에돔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현장에서 오디오 상태가 안 좋아서 나레이션으로 편집을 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먼저 채비 설명드릴게요. 로드는 0.6호대를 들었고요. 릴은 다이와 토너먼트 경기입니다. 원줄은 서스펜드 계열의 1.5호 라인이고요. 목줄은 리쿠3 0.85 라인을 선택했습니다. 이번에 사용하는 찌는 쯔리겐 GTEXR 제로찌입니다. 도보 포인트에서는 목줄 길이를 1m에서 길게는 1.5m만 사용합니다. 바늘은 금호조침에서 나오는 다나고 4호를 사용했으며 바늘에서 20cm 위에 G7 뻥토를 장착했습니다.
오후 되니까 바람이 조금씩 붑니다. 아따, 앙증맞다, 그죠? 바늘 진짜 작다. 감성돔 하다가 벵에돔 바늘 보니까 너무 작다.
이번 영상의 컨텐츠는 선 밑밥을 한 주걱 뿌리고 캐스팅 후 몇 초 만에 입질을 받을 수 있는지 분석해보는 영상입니다. 이날은 2시간 30분 정도 낚시를 했고 입질을 받았던 순간만 편집을 해봤습니다. 캐스팅하고 잡아내는 시간까지는 무편집입니다. 벵에돔이 얼마나 빨리 잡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과연 벵에돔이 올라와 줄까요?
자, 자리돔. 바람만 조금 죽어주면은 입질을 계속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리돔입니다. 자리돔, 자리돔. 겨울에도 이렇게 자리돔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아, 이쁩니다. 보랏빛 지느러미가 보랏빛이 참 나네요. 일상 자리돔입니다, 여러분들. 뚝배기.
이날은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불어서 오디오 상태가 좋지 않아요. 다시 한번 양해 바라며 시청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벵에돔이 몇 초 안에 입질이 오는지 함께 보시죠.
16초 동안 잘 기다리시네요. 이날은 밑밥의 잡어 활성도가 엄청 좋아 보였어요. 보셨듯이 잡어라고 하면 자리돔이 주 잡어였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이지만 반대로 바람이 심하지 않으면 더 빨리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벵에돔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괜찮아지는 벵에돔 친구들이 얼굴을 비치네요. 씨알은 작아도 이 시기에 잔잔한 손맛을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개인적으로 빵가루 미끼 낚시를 할 때는 캐스팅할 때 앞으로 던지는 방식이 정확도도 좋고 잡을 확률도 높았습니다. 벵에돔을 마리수를 잡으려면 밑밥이 들어간 부분보다 1m 뒤쪽으로 찌를 던지세요. 그리고 원줄 라인을 정렬시켜 주면서 밑밥이 들어간 자리로 내 미끼가 천천히 밑밥 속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이것만 알면 벵에돔 동조 낚시는 어렵지 않아요. 어느 정도 잡어들이 밑밥에 반응을 하고 부상하기 시작하면 벵에돔들은 잡어들의 반응을 보고 뒤늦게 부상을 해서 먹이 활동을 합니다.
감성돔 꽝 치고 벵에돔 재밌네. <laughs> 오늘 잡은 것 중에는 고만고만한데 요것도 한 20 사이즈. 아, 빵이 좋다. 아, 겨울 벵에돔 좋네요.
밑밥의 잡어들이 어느 정도 부상을 해서 먹이 활동을 시작한다고 가정했을 때 벵에돔 친구들이 몇 초에 입질을 하는지 대충 답이 나오죠? 모르겠다고요? 그럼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답이 나오겠네요. 끝까지 보시는데 지루한 틈을 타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사이즈 좋은 벵에돔, 겨울 벵에돔.
자, 왔어. 자, 왔습니다. 아, 힘 좋다. 아이고, 날라온다. <laughs> 자, 시원시원하게 입질을 가져갑니다. 벵에돔이. 어디 갔냐? 고기야. 시원시원하게 입질을 받아옵니다. 좋네요. 아, 감성돔 못 잡고 오늘 여기서 벵에돔으로 화풀이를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벵에돔이 많아. 야, 오늘 막 타작이다, 여러분들. 타작. 히트. 아, 포인트를 이제 포인트를 찾았다. 뭐 사이즈는 작지만은 좀 낚시하기가 되게 불편했어요. 요 앞에 여가 있어가지고 막 걸렸거든. 이제 바람의 방향을 타고 잡을 수 있는 지형이 딱 만들어졌어. 타작 가자.
겨울 벵에돔, 아, 손맛 좋습니다 여러분들. 감성돔 꽝 치면은 벵에돔 손맛 보러 오세요. <laughs> 재밌네요. 자, 이제 마지막 버저비터 한 마리 노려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봤을 때 캐스팅 후 입질까지의 시간은 대략 30초 이내에 물어줍니다.
한 마리 물어봐라. 가자.
자, 마지막에는 어떤 고기가 물어줄까요?
마지막 버저비터입니다. 자, 요것으로 오늘 겨울 벵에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벵에돔 재밌네. 야, 글로 가면 안돼. <laughs> 겨울 벵에돔 재밌네.
긴꼬리 벵에돔이 마지막에 올라왔습니다.
Good job.
자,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Oh my God.
손맛 좋습니다. 자, 시청자님들, 오늘은 겨울 벵에돔 낚시를 해봤습니다. 청소하다가 밑밥통을 빠뜨려가지고 밑밥통 건지는데 한 30분 걸렸습니다. 감성돔 한참 시즌인데 못지않게 여기 또 겨울 벵에돔 낚시가 지금 마리수로 낚이고 있으니까 여기 서생에 와가지고 벵에돔 낚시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러분들.